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12월 9일 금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전도서 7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더 지혜로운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인생은 B와 D 사이에 있는 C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생을 보면 choice, C, choice, 선택의 연속이다라고 볼 수 있죠. 우리 인생에 있어서 어떤 것을 선택하고 어떻게 선택하며 나아가는 것인가에 따라서 인생의 판도가 변화하기도 하고 참 여러 가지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합니다. 그만큼 선택이라는 것은 중요한 것이죠. 아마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 것인가, 나는 어떤 것을 고르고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하면서 이 아침 묵상을 대하고 계신 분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만큼 우리 인생에 있어서 선택하며 그 선택한 것에 책임을 지고 따라가는 그 삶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전도서 7장 말씀에도 어떤 것을 선택하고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어떤 삶이 나에게 더 유익한 삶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선택의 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참 인생은 몇천 년 전에도 선택하는 것, 어디에 서 있을 것인가, 무엇을 따라갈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때로는 내 인생이 돈을 쫓을 것인가, 명예를 쫓을 것인가, 아니면 내 인생이 어떤 평판을 쫓을 것인가 하는 여러 가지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을 하며 나의 인생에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기를 결정하며 나아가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선택을 했다는 것은 그 선택에 따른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것이죠. 돈을 쫓아 살았던 삶 가운데 그것을 인하여서 어려움이 찾아온다면 돈을 선택한 것으로 인하여서 찾아오는 어려움에 대해서 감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인생을 보면 하나님의 손에 나의 삶을 온전히 맡기는 것, 그것이 정말 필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사를 주께 맡기고 온전히 주의 뜻을 따라가는 삶, 그 선택, 그렇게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인도하시고 붙드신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시고 있죠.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 사실 그것은 어떠한 선택이 바른 것인가, 어떠한 선택이 옳은 것인가, 어떤 선택이 나에게 가장 큰 유익을 주는 것인가에 대해서 선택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때로는 그 내가 선택한 것이 올바른 선택이 아닐 경우도 많이 있고요. 선택하였지만 내 삶 가운데 그것이 유익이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고 어떤 것을 택하느냐가 참 인생의 관건이죠. 그렇다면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 모든 선택에 있어서 그 모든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리고 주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에 이것을 선택하고 저것을 선택하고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게 옳겠습니까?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 A 아니면 B입니까? 어떤 걸 해야 될까요? A, B, A, B. 이렇게 묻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통해서 인도하시는데 하나님 어떤 곳을 따라가고 어떤 것을 선택했을 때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겠습니까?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 정말 기뻐하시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주 앞에 기도하며 주 앞에 묻기 시작하는 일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선택, 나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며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모든 행사를 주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사람을 쫓아가고 돈을 쫓아가고 내 삶에 무엇이 유익일까 하는 것들을 쫓아가는 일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집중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강건하면 70이고 70, 강건하면 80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한번 왔다가 그저 지나가는 바람과 같은 존재이죠. 이런 바람과 같은 존재인 우리 삶 가운데 어떠한 선택이 가장 올바르고 어떠한 선택이 우리의 삶을 가장 윤택하게 인도하는 선택이겠습니까? 영원전부터 계시며 또 영원히 계시며 모든 것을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두는 것이 가장 올바르고 가장 안전한 선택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침에 우리가 어떻게 주 앞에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나의 모든 생각과 나의 모든 결정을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십시오. 나의 삶의 상황을 통해서 나의 삶 가운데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것이 무엇인지 주님 알게 해 주십시오. 주의 뜻을 구합니다 라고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베를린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말 12월 9일 금요일 하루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 앞에 드리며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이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주도권을 내어드리며 주님 따라가시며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고 새벽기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그렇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라고 말씀하신 주님, 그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서 말씀을 읽어가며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주인이 주님인 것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따라가며 승리하며 나아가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양 주 앞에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광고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2022년 우리가 매일 성경과 함께 1월부터 12월까지 열심히 새벽기도 말씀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2022년 새벽기도 유튜브로 하는 말씀은 오늘로 마지막으로 해서 마무리를 하고요. 2023년에 새로운 매일 성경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1년 동안 매일 성경으로 열심히 묵상하시며 또 하나님 알아가기에 힘썼던 여러분 너무 사랑하고 축복하고요. 계속해서 주님 바라보며 승리하시며 믿음의 신앙의 성장이 있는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2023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